어, 작은 방에도 해봤어요. 이제 조수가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환하네요. 그쵸? 잘 됐죠? 다시 꺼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잔상이 남지 않아야겠죠? 음, 깔끔하게 잘 됐네요. 이제 덮어서 한번 다시 켜볼게요. 어, 켜보겠습니다. 짠! 오! <laughs> 꺼보겠습니다. 어, 다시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잔상이 안 남죠? 잔상이 안 남아야 정상적으로 연결된 거예요. 잔상군데서 사세요. 어, 천 원이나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동그란 거 사셔야 돼요. 어, 이렇게 큰, 이렇게 네모난 거는 가끔 이제, 어, 오류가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어, 등을 달아봤어요. 이렇게, 어, 저 안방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안방도 달았고 그러네요. 자, 옆으로, 옆으로. <laughs> 어, 이렇게 달았고, 저기도 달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빈치 엘이디였어요. 어, 그 이제 상세보기 아래 하단에 여기 다 있으니까 그 아래 하단에서 보시면 되겠죠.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다빈치에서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개봉기 해봐야죠. 어, 이제 체험단으로 받은 거고, 이 제품은 후원, 그러니까 무료 무상 후원 받았습니다. 아래에 이제 유료 광고 뜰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다빈치 엘이디라고 해서, 음, 굉장히 유명한 회사이고, 그 엘이디를 이제 착 부착해서 이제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길어서 이제 한 번에 안 되니까 제가, 어, 뜯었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개가 왔는데, 이렇게, 음, 이렇게 두 개가 예쁘게, 어, 배송됐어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개봉기 할 때, 어, 이제 다 보여드려야겠죠. 이렇게, 음, 주광색으로 돼 있고, 그쵸? 이렇게 테이프로 돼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이거 뜯을 때는 이제 가위로 뜯지 말고 이 커트칼로 뜯으셔야지 안전해요. 가위로 뜯다 보면 위험하거든요. 가위가 이제 잘 안 들어요. 안 들어서 이제 손 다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어, 커트칼 사용하셔서 뜯으시면 돼요. 어, 사이즈는, 음, 두 개가 다르죠. 어, 이거는 어, 이제 보면, 어, 어떻게 되냐면, 어, 오백, 오백 밀리미터짜리, 그 다음에 이제 팔백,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 있고, 특허청에서 이제 나왔다고 큼지막하게 나와 있죠. 이엠아이, 그죠? 이엠에스, 그죠? 전자, 네, 이렇게 시-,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오십 와트짜리 이 등급짜리죠. 어, 그렇게 돼 있고, 이 등용 원산지 한국이죠. 이게 가장 중요, 중요하죠. 토종, 토종, 그쵸? 한국 거라는 게 가장 요즘에 이제 핫해요. 어, 그 저희 나라 제품 가장 좋으니까. 와, 보증기간이 삼 년이나 되네요. 그래서 다빈치 이렇게 써 있고요. 옆면에는 이렇게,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읽어보라는 거죠. 꼭 젖은 손으로 하지 말고, 그쵸? 어, 가스 부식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보장에 옥외 사용하지 말라는 거겠죠? 어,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써있어요. 주광색이고요. 이렇게 Made in Korea. 이거는 마찬가지로 이제, 음, 이거는 조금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안방, 이거는 이제 거실, 에, 작은 방, 그쵸? 아이들 이제 학생용 방. 그래서 이거는 삼십, 삼백팔십, 그 팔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돼 있죠? 똑같아요. 이거는 이제 삼십육 와트. 저는 이제 하나만 생각했는데 두 개나 보내주셨네요. 그래서 이렇게, 음, 오백, 헌드레드, 아, 오, 오만, 그쵸? 어, 시간은 그러니까 그렇게 갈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쭉 이제 두구두구두구 이제, 어, 개봉해 봐야겠죠? 음, 과연 어떤 괴물이 들어있을지 궁금해요. 자, 오, 와, 깔끔하네요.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음, 요거 딱 보면 안전기가 있고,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제 이 제품 뭐 이사 갈 때 가져갈 수 있다는 거, <laughs> 어, 이렇게 써 있네요. 재밌죠? 음, 재밌, 어, 엘지 엘이디예요. 엘지 엘이디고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밝은 거겠죠?
여기 보면 이제 홈페이지랑, 어, 다 써있죠. 그리고 뒷면에, 어, 뒷면에는 이제 설치하는 방법, 그쵸? 설치하는 방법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음, 뭐 보나마나 너무 간단하겠죠? 따라서 해, 하다 보면, 어, 되겠죠. 근데 초보자 여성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동영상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 제가 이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그쵸? 음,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요거는 천천히 보면서 이제 해야 되겠고, 우선 이제 제품 이제 보면 요거는 이제, 어, 그 붙이는 자석이죠. 자석 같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아이고, 두 개가 붙어 있나? 어, 두 개가, 아이고, 붙어 있네요. 한 번에 그 따로 이렇게 커넥터로 해서 연결하는 것도 있는데 그냥 하나로 붙어 있어요. 이렇게. 어, 어, 커넥터 할 필요가 없네요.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일 수도 있고, 어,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여기 이제 보시면, 어, 아까 같이 이제 써놓, 써 있고, 어, 오십 와트짜리라고 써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안전기도 이렇게 있죠? 오십 와트 이 등급 똑같아요. 이게 다른 것도 있어요. 어, 이제, 어, 앞에 뒤에 이제 보여드리면 대충 앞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구멍이 있죠? 구멍에 이제 끼는 거겠죠? 그리고, 음, 쭉, 쭉 여기 보시면 이제 엘이디가 촘촘하게 있죠? 그래서 다른 회사보다 이게 굉장히 촘촘하게 돼 있다고, 어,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볼 때도 이제 좀 알찬 것 같아요. 다른 회사들은 이제 드문드문 돼 있는데, 어, 굉장히 이제, 음, 그 간격도 생각한 거죠. 그죠? 간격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뭐 이게 싸구려 중국제 그 엘이디 칩도 있어요. 근데 이제 국산 엘이디 칩을 썼다고 하죠. 국산이 가장 좋고, 이제 여기 보니까 이렇게 설명이 이렇게 있는데, 음, 보시면 이 두 가닥이 있는데 한쪽은 한 라인이에요. 한 라인, 그쵸? 그리고 이제 하나는 저거예요. 어, 그래서 한 라인에나 그걸 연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맞추셔야 될 거예요. 감지기를 갖고 왔는데 이게 테스트기가 필요한 건데 그냥 꽂아도 상관없는데 이걸 맞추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이제 나머지 이제 어, 제가 집에서 갖고 온, 그쵸? 저희 집에 있던 잔상 콘덴서거든요. 잔상 콘덴서가 뭐냐면 이게 이제 전기가 어, 안 꺼지는 현상이 있어요. 그러면 이 잔상 콘덴서를 같이 이제 달아주면, 그쵸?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 끝에다가 같이 이렇게 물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제 전기가 어, 깜빡깜빡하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어, 이제 그 그거죠. 핫라인을 찾는 거예요. 이거 감지기를 이렇게, 그러니까 전기를 켜놓고, 그쵸? 갖다가 대면 어, 삐삐삐삐 하고 이제 소리가 나면서 어, 그 전기를 감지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어, 뭐 대충 어, 이제 전기 살아있는 거를 보려면 음, 음, 이렇게 표시나죠? 이런 식으로 이제 테스트하는 건데, 이제 전기가 두 가닥 이렇게 있으면 한쪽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면 여기 핫이면, 그러니까 어, 핫라인 있죠? 핫라인이면 소리가 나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쪽에 소, 갖다 대면 소리가 안 나면 이제 거기는 이제 핫라인이 아닌 거죠. 그래서 그 큰 방에는 대부분 어, 스위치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옛날, 옛날 방식이 있죠? 옛날 방식에 쓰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두 개가 이제 어, 천장에 있다면 하나를 더 신청해 주셔서 하셔야겠죠. 아무튼 이제 음, 어, 지금 바닥에다가 어, 놓은 상태인데, 어, 보시면 어, 이백사십사 룩스 정도 돼요. 맥, max는 이백오십일, 그 다음에 음, 이게 들면 좀 달라져요. 그러니까 그쵸? 들면 좀 달라지고, 지금 위에 이제 기존 거예요. 어, 기존 거 이제 바꾸면 천 단위가 넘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형광등을 지금 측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뀌면 어떻게 바뀌는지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어, 이제 기존 형광등이에요. 이제 이걸 하기 위해서는 우선 이걸 다 빼야 되잖아요. 다 빼야 되니까 장갑을 끼고 준비해야겠죠. 그리고 두꺼비 집을, 어, 전기를 내려줘야겠죠. 일단 이거를 빼야 되고, 저 거, 어, 작은 방에 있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작은 방이에요. 이렇게 돼 있죠. 이걸 이제 갈아보면 되겠죠. 안에 부속품 다 떼고, 어, 이제 조명을 내리면 되죠. 여기서 전등을 내리시면 돼요. 전등, 그쵸? 이렇게 이렇게 전등을 내리면 전등만 내려가고 다른 건 내려가지 않아요. 근데 위험하니까, 어, 전체 다 내리시면 돼요. 근데 저희 집은 뭐 그렇게까지, 어, 이제 할 줄 아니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일단은 모르시면 다 내리시고 이제 전등이라 써 있는 곳만 이제 내리시면 되겠죠.
어, 이제 이쪽 이제 요거 풀면 되겠죠. 요거를 어, 이렇게 돼 있고 이거를 다 떼면 되죠. 어, 다 뗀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요 이제 형광등 요거랑 저, 저 안전기, 그쵸? 요거랑 요 안전기 요거랑 다 떼시면 되고, 여기서 들어오는 굵은 선 저 두 개가 보이죠? 저기 이제 두 개는 내비 두시면 되고요. 저거 그러니까 요것만 요, 요 네모난 것만 내비두고 다 떼시면 돼요. 어, 한번 떼보겠습니다. 어, 빼기 전에 사진을 찍어 놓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지금 돼 있죠? 어, 검은색, 하얀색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어, 지금 이게 세 개일 수 있어요. 네 개일 수도 있고, 그걸 이제 보셔야겠죠? 이제 저희 여기는 이제 옛날 거라서, 어, 두 개밖에 없는데, 그죠? 요즘 거는 네 개거나 세 개거나 그러거든요. 그래서 양쪽으로 따로 분리돼서 하는 경우에, 어, 저 판을 하나 더 사셔서 해, 해야겠죠? 어, 지금 다 뺀 상태예요. 이 상태로 만드시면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기 이제 요 네모난 게 세 개짜리고 이, 이 전선이 세 개나 네 개짜리가 있으면, 어, 좀 두 개로, 어, 다, 두 개로 이제 두 개, 두 개 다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개가 되는 거죠. 어, 이거는 지금 이제, 어, 두 개만 있어서 그러는데, 그러면 이제 중앙, 중앙선 또 찾아야 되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일단은 그거는 이제 제가 올린 예전 영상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보면, 어, 이제 보시면 이제 전선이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접지죠. 접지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중에 하나가 스위치예요. 그러니까 빈선이에요. 빈선이고 하나는 살아있는 선이에요. 이제 전기를 켜보고 이제 어떤 게 한 라인인지 어떤 게 죽은 선인지 이제, 어, 찾아내 봐야겠죠. 일단 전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옆에 쪼수를 항상 두시고요. 어, 안전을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지 말고 똑같이 따라서 색깔별로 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정확한 게 가장 좋죠. 어, 좀 보시면 여기만 올리고 여긴 괜찮죠. 그러면 여기 한 라인이죠. 여기 한 라인이에요. 이제 기억하시고요. 이제 전기 내려야겠죠. 어, 이제 두꺼비 집을 다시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내렸어요. 어, 이게, 어, 웬만하면 안 그러는데 가끔씩 여기 살아있는 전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두 개를 이렇게 대서 방전을 한번 시켜주는 거죠. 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대서 방전 시켜주시고요. 이제 여기 다시 꽂아서 여기가 이제 이 밑에 있는 게, 어, 살아있는 선이고 이게 죽어있는 선이니까, 어, 이거에 맞춰서 해야겠죠. 여기다가 이제 이 보시면 여기 보면 L이라고 써있죠? 어, L이 그 한 라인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N은 이제 음, 저거 연결을 시켜주는 거고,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검은색을, 검은색을 그 한 라인으로 연결해 줘야 되는 거죠. 어, 접지도 연-, 그 저것도 이것도 연결해 주고요. 어, 이제 이걸 껴줘야겠죠. 음, 이거는 저 그냥 이렇게 밀어서 껴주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그렇게 써 있네요. 이렇게, 어, 이렇게 돼요. 지금 멋있게, 어, 지금 멋있게, 어, 저 해 노을이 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어, 그냥 밀어서 하는 거죠. 아주 간단해요. 뭐 어려울 것도 없어요. 그죠? 이렇게 하나씩, 그냥 하나씩 이렇게. 그래서 천장에 뭐 구멍을 뚫거나 뭐 그런 작업이 없이 그냥, 어, 너트 볼트만 이제, 음, 볼트만 이제 풀어서 하시면 되니까, 어, 그게 장점 같아요. 어, 장, 장단점이겠지만 장점, 그쵸? 이렇게, 어, 다 됐어요. 이게 끝이에요. 이제 이걸 이제 천장에 붙이면 되겠죠? 어, 이렇게 철푸덕 붙였어요. 그냥 붙이고 양 사이드 공간에 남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됐죠? 어, 가운데로 몰고 싶으면 가운데로 몰면 되는데 이것 때문에 가운데로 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앞에 이제 설명했듯이 여기 핫이죠? 핫. 그리고 여기 그 빈 거죠? 여기 핫이었죠? L이었으니까 이렇게, 어, 누른 상태에서 집어넣으면 되겠죠? 어, 지금 이렇게 됐고 이제 다 됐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마지, 마지, 마무리로 이제, 어, 잔상 콘덴서를 넣으면 되겠죠? 이제 나머지 볼트로 이제 자, 체결하고 이제, 어, 달았죠? 이쪽에다 달았어요. 이거는 이제 순서 없어요. 이건 순서 없고 그냥 나머지 구멍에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 넣을 경우에 헐거울 수 있으니까 접지, 어, 문제가 생길 수 있죠. 한번 다 됐고 이제 한번 켜보면 되겠죠? 어, 주수가 켜보겠습니다. 오, 잘 켜지죠? 다시 꺼보겠습니다. 이때 여기서 발발발발발 거리고 이제 켜져 있는 상태가 발생한다면 저 잔상 콘덴서를 안 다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한 라인 있잖아요. 그걸 이제 잘못 연결하신 거죠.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지금 저기 두 가지밖에 없죠. 이게 두 개밖에 없는데 이제 네 개짜리, 그쵸? 네 개짜리, 세 개짜리는 요거를 이제 두 판을 다시면 되는 거죠. 이제 거기서는 이제 업체에 문의해서 물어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됐고 다시 한번 켜보고 꺼보겠습니다.
켰고, 어, 이제 꺼보겠습니다. 꺼봐. 어, 됐죠? 괜찮죠? 어, 괜찮네요. 한번 룩스도, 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어, 칠백까지 올라갔어요. 그쵸? 아까는 이제 저거였는데 사백이었죠? 사백이었는데 칠백까지 올라갔고, 이게 바닥이죠? 약간 올려볼게요. 음, 이렇게 지금 팔백까지 올라오고 있어요. 어, 이제 조수가 들고 있는데, 어, 지금 천사백, 아, 천이백까지 나와요. 이제 서 있는 상태에서, 이게 지금 보통 서 있는 상태인 거죠. 어, 침대에서 올라왔을 경우에, 그쵸? 침대에 올라왔을 경우에 이제 사람이 앉아 있다 그러면 이 정도 나오고, 어, 밑에 있을 때, 그쵸? 이 정도. 어, 그렇죠? 그래서 보통 서 있을 때는 천사백, 천오백까지 나오니까, 어, 어두운 건 아니에요. 확실히. 그쵸? 어, 그리고 이렇게, 어, 멋있죠? 이렇게 멋있어요. 이제, 어, 어, 작은 방에도 해봤어요. 이제 조수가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환하네요. 그쵸? 잘 됐죠? 다시 꺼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잔상이 남지 않아야겠죠? 음, 깔끔하게 잘 됐네요. 이제 덮어서 한번 다시 켜볼게요. 어, 켜보겠습니다. 짠! 오! <laughs> 꺼보겠습니다. 어, 다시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잔상이 안 남죠? 잔상이 안 남아야 정상적으로 연결된 거예요. 잔상 군데서 사세요. 어, 천 원이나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동그란 거 사셔야 돼요. 어, 이렇게 큰, 이렇게 네모난 거는 가끔 이제, 어, 오류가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어, 등을 달아봤어요. 이렇게, 어, 저 안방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안방도 달았고 그러네요. 자, 옆으로, 옆으로. <laughs> 어, 이렇게 달았고, 저기도 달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빈치 엘이디였어요. 어, 그 이제 상세 보기 아래 하단에 여기 다 있으니까 그 아래 하단에서 보시면 되겠죠. 감사합니다.